딱딱한 취업을 에듀테이너 형식으로 재미있게 풀어나가는 취업의 신티비 박정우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취업 속보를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엄청 열심히 쓰고 있을 기업입니다. 사기업 아니고 공기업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공기업입니다. 바로 어디냐? 한국 중부발전입니다. 자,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말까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이 기업이 중요한 이유는 원자력보다는 중부발전, 어, 이쪽이 훨씬 현재 정부 정책에 궁합이 맞는 에너지 공기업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 기업을 제대로 공략해야 되고, 자, 본론으로 들어가죠. 인재상, 뭐 자기소개서 항목, 그리고 이제 뭐 이 회사가 원하는 역량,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설명해 드릴 부분들은 자기소개서 항목당 공략법입니다. 아, 우선 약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항목들이 있고 오백 글자 분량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오백 글자 분량일 때는 사백오십 글자 내로 맞춰서 쓰면 되겠습니다. 굳이 오백 글자 내용 꽉 채워가지고 작성할 필요가 없어요. 알아두시고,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사백 자 정도를 어, 본문 내용으로 쓰고 오십 글자 내외를 소제목으로 구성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기본 프레임이에요. 요번에 어, 하반기 때 채용할 때 이 자기소개서 분량 제가 말씀드린 게 최신 정보니까는 잘 어, 반영하시고, 그 다음 조사를 좀 해갖고 왔는데 이 회사의 항목들 중에서 어, 중요한 항목들 몇 가지 있습니다. 어, 이 번, 이 번 항목 여러분도 골치 아파할 겁니다. 어, 현실과 타협하거나 편법을 사용하지 않고 최근 오 년 이내의 사례를 적어라. 이거 어, 여러분들 보통 이제 그 가장 최근 걸로 에피소드를 적으시는데, 이 기업의 어, 내부 정보에 의하면은 음, 가장 최근에 있는 에피소드보다 한 이, 삼 년 사이 전거의 에피소드와 그걸 통해서 본인이 어떤 역량이나 어, 교훈을 얻었는지, 그래서 그 에피소드에 대한 교훈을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지금 현재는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적기 위해서 최근 일 년 이내 것들 말고 이, 삼 년 전 것들을 중심으로 에피소드를 풀어 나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통찰력과 창의적인 사고로 꾸준히 혁신한 사례를 언급해라. 이거 너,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돈 받고 일했던 사회 경력이든 돈 받고 어, 일을 안 했던 대내 활동이든 상관없이 어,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취업 속보를 어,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취업 속보가 원래 처음에 보시면은 막 버전도 이제 그 세 가지 버전 해가지고 이제 구직활동 선배로서의 입장, 그 다음에 이제 어, 베스트셀러 작가의 입장, 그 다음에 이제 주식회사 취업의 신 사장의 입장 세 가지로 했었는데 그거 그냥 두 개를 합쳤어요. 이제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알려주는 거, 그 다음에 사장으로서 알려주는 거, 이렇게 세 단계를 이 단계로 축소시켰다. 이거 삼 번 항목, 통찰력, 변화, 창의적인 사고, 혁신, 충분히 응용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여러분들 사소한 것들도 제대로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주변 사람, 집단까지 고려하고 배려하는 사람을 가장 잘 나타내는 사례를 기술해달라. 오 번 항목입니다. 자, 본인이 속한 집단뿐만 아니라 본인의 주변 사람이나 집단까지 고려해서 배려했던 사례들. 어려운 거 없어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본인이 속한 집단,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우리 가족들, 가족들인 거고, 그 주변 집단이나 사람들, 이거는 친척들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집안, 우리 아버지는 친가 쪽에서 어, 둘째야. 그리고 이제 그 큰아버지 있고, 어, 막내 아버지 있고. 그런데 어, 우리 집이 제일 잘 살아. 어, 큰 집, 큰아버지는 그냥 평타야. 그러면은 어, 최근에 이제 그 우리 식구들끼리 만나가지고 맛있는 거, 고급스러운 거, 이런 것들을 어, 명절이나 뭐 만났을 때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 얘기들은 좀 지양하고, 어, 우리 큰 아버지의 레벨에 맞는 이야기들을 하는 거, 그런 것만 하더라도 주변 사람 집단까지 고려하고 배려하는 사람임을 나타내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일상생활 속에서 내용들을 집어넣으시게 되면 그게 오히려 더 잘 먹힙니다. 내가 속했던 알바 뭐 아니면 인턴 팀이 뭐였었는데 타 부서가 어려워해가지고 어 내가 그 야근해가면서 도와주다, 그런 것들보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사례가 훨씬 더 진정성이 있기 때문에 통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자기소개서 항목들에 대해서 공략법을 말씀드렸고, 지금부터 이제 그 한국 중부발전에 있는 박장우 특파원을 통해서 어, 알짜 팁을 어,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자, 박장우 특파원 나와주시죠. 아, 아, 네. 자, 여기는 한국 중부발전 본사 앞에 있는 어, 박장우 특파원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알짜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회사 특징, 어, 보령에 있는데 보령에 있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이 회사는 음, 보령과 대천이 가깝기 때문에 어, 머드축제 할 때 임직원들에게 디씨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천해수욕장 유명 관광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평일에 업무 끝나고 나서 부서 사람들과 같이 어, 회식을 할 때 온갖 맛집들과 유명한 관광지들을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음, 맛집 걱정하지 마세요. 지원할 때 여러분들 이제 좀 뭔가 어, 고려할 것들이 있을 텐데 지방에 있기 때문에 어, 데이트할 때 이제 불리하다. 괜찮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통계치를 내본 결과 지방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 주말에 서울에 올라왔을 때와 아니면은 서울에서 직장생활을 같이 할 때와 어, 이 둘 중에서 비교를 했었는데 전자, 지방에서 장거리 연애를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그 전보다 싸움이 덜해지고 어, 깊은 관계를 맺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회사의 인재상은 내부적으로 기업 특징을 봤을 때 안정성입니다. 안정. 그렇기 때문에 면접할 때 행동을 느릿느릿하게, 너무 느리게 하지 말고 침착하고 안정된 정적인 스타일로 어, 면접을 보시면은 가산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어, 이 정도 정보면은 여러분들 어, 도움이 되시겠죠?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보다 지금 말씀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구직활동할 때 한국중부발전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네네. 어, 이 회사는 참고로 칠월 삼십일까지 마감이라고 하니까는 이십구일 날부터 삼십 일 점심때 서버 과부하 걸려가지고 delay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 늦어도 칠월 이십칠일 안으로 제출하셔야 심쿵한 상황이 없다고 합니다. 그럼 이만 현장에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다. 자, 한국중부발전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 취업될 때까지, 그리고 취업되고 나서 평생 동안 직장생활 할 때까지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취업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눈 감는 날까지. 그럼 여러분들 힘내시고 사랑합니다.